시작해볼게요. 하, 오늘은 너무 힘들었다. 만약 지금 상태에서 계단으로 올라가야 했다면 차라리 죽는 게 낫다. 전에 살던 곳은 사 층 건물인데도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죽을 뻔했었다. 그게 공포네. <laughs> 비록 좀 대출을 하긴 했지만 역시 엘리베이터가 있는 곳에서 사는 게 맞다. 사백일 호는 좀 불길하긴 하지만 사 층 올라가는데 죽을 것 같다. 뭐 삼 층도 힘들어요. 왜 이러세요? <laughs> 삼 층도 힘들거든요. 어쨌든 빨리 집으로 돌아가서 침대에 드러눕자. 어? 어? 아, 내가 앞으로 가야 되나? 오오! 아, 더 앞으로 가야 되나? 아, 나머지 두들겨보자고? 어, 문 열린 것 같은데? 아닌가? 아니구나. 어? 어? 뭔 소리지? 뭐 소리 들리지 않았어요? 왜? 어? 문 닫혀버렸어. 일단 들어가. 어, 무서워. 사 층. 아, 원래, 원래 이런 소리가 나는구나. 어, 잠깐만, 뭐, 뭐 있지 않아? 아닌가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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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 있는 줄 알았어. 어, 옆집 천주교다. 어, 천주교다. 아, 천주교님. 어, 우리 집은 여기지. 아, 투명창이요. 아, 투명창 있으면 진짜 무서운데. 저 본가에 있는 게 투명창이거든. 으. 어? 집에 도착하자마자 기절하듯 잠들었다. 일이 힘들어도 이 집을 사느라 빌린 대출금을 생각하며 견뎌야 한다. 아, 거울도 있어요? 그래도 내 집이 있다는 사실이 기뻤다.
오늘 팀장한테 된통 깨졌다. 아이씨, 그 아둥포 팀장 진짜. <laughs> 실수한 건 맞지만 그렇게 심하게 뭘 할 건 없잖아? 씨, 씨. 아니, 퇴근하고 나서도 그 인간을 떠올리는 것 자체가 손해다. 기분도 꿀꿀한데 맥주나 한 캔 까야겠다. 가자. 아, 근데 무서운, 왜 이렇게 무섭지? 나도 무서워. 무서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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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뭐야? 만 원이라고? 어? 엥? 만 원이라고 떠있다. 비만입니다. 아무도 안 타고 있는데. 점점점. 계단으로 걸어 올라가. 아, 싫어! 아, 싫어! 아. 억지로 한번 타볼까? 알았어. 안 돼. 아이씨. 사 층 눌러보자고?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이게 또 <laughs> 안 되겠지. 아씨, 밖에 보고, 보고 있는 것도 무서워 죽겠다고. <laughs> 비상 호출 버튼 있냐고요? 어, 있어. 어, 눌러볼까? 안 돼. 안 돼. 근데 여기는 왜 이렇게 까매? 아, 못 가게 돼 있네. 계단으로 가겠습니다. 그냥, 아니, 못 나가. 봐봐. 못 나가. <laughs> 안 나가죠? <laughs> 아. 오. 하라는 대로 하라고? <laughs> 아씨, 왜 이렇게 까매? 삼 층? 어? 아, 내가 사 층 눌러놨지 아까? 와. 뭐가 위에야? 아니야. 잠깐, 지금 몇 층이지? 삼 층인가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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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불이 늦게 켜져! 아, 아이씨. 아, 불이 늦게 켜져! 아, 어, 올라가, 올라가야 돼. 아, 근데 사 층에 있어, 지금 엘베가. 심박수가 지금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지금 무섭다고! <laughs> 지금. 아, 제 사 층에서 서 있다고요. 엘베가 서 있다고요. 만원이 상태로. 오! 왜 문이 열려 있어? 아, 삼 층에서 눌러놓고 올라가면 된다고? 아, 아, 나 진짜 너무 무서워. <laughs> 아, 아, 뭐 나올 것 같아. 아, 기다리는 거라고요? 아씨. 어, 뭐 나오는 거 아니야? 어, 어, 들어가. 일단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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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들어가. 아, 들어갔다. 아, 무서워. 뭐지? 방금 그건 뭘까? 단순한 기계 고장인 걸까? 그러다 문득 머릿속에 어리, 어릴 적 들었던 괴담이 떠올랐다. 아무도 타고 있지 않은데 만 원이라고 뜨면서 경고음이 울린다면 그건 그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같이 타고 있는 거라고. 그러자 오싹한 기분이 들었다. 팔뚝에 돋은 닭살을 무심결에 문지르며 그럴 리가 없다고 어색하게 웃어 넘겼다. 또 왜 엘베 앞인데? 그저 평범한 엘리베이터일 뿐인데 기분이 꺼림칙하다. 그냥 계단으로 올라갈까 하고 멍청한 생각이 들었다. 계단이 더 무섭더라. 눈앞에 멀쩡한 엘리베이터를 두고?
분명 어제 떠올려버린 어릴 적 괴담 때문이다. 귀신이라니 웃기지도 않는다. 그런 미신을 믿기엔 난 너무 늙었다. <laughs> 마음속에 피어난 공포심보다 내 육신의 피로함이 더 컸다. 내려온다. 내려온다. 왔다. 왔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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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 무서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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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나오는 거 아니지? 아, 아, 아! 진정하자. 무서워할 거 없다. 노란색 비상 버튼을 누르면 관리실이랑 연결될 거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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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살려, 살려. 어, 어, 씨. 아우, 미쳤어. 아니야, 아니야. 사 층 아저씨 살려주세요. 아, 뒤에? 아니야, 안 볼래. 으, 어, 어, 열, 열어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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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열어줘. 어, 어, 너무, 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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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너무, 아, 얼른 들어가자. 아, 싫어. 뭘 다시 타고 내려가재. 아, 배 아파. 음, 어, 무섭다. 공포에 질린 심장이 한잔, 한참 동안 날뛰었다. 덜덜 떨리는 손으로 곧바로 아파트 관리실에 전화했다. 엘리베이터에 귀신이 들렸다는 말이 목구멍까지 차올랐지만 참아내었다. 몇십 분의 시간이 지난 뒤 심드렁한 표정의 시설 관리자가 현관문을 두드렸다. 그는 테스트 삼아 몇 번 엘리베이터를 타봤지만 아무런 문제가 없었다고 했다. 나는 겪었던 증상을 이야기하며 업체를 불러 자세히 검사해야 한다고 열변을 토했다.
그는 알겠다고 답하고 돌아갔지만 태도를 보아하니 없던 일로 무마하려는 게 분명했다. 하, 트라우마가 된 게 분명하다. 회사의 ELEVATOR도 제대로 타기가 힘들었다. 다른 사람에게 얘기할 수도 없었다. ELEVATOR에 귀신이 있을까봐 무서워서 못하겠습니다. 말할 수 있을 리가 없다. 점점점. 계단으로 올라가자. 아니야, 계단 더 무섭잖아. 계단으로 한번 눌러볼까요? 항상 사 층에서 시작했어요. 근데 항상 상호작용이 안 돼. 아, <laughs> 상호작용 안 돼. 아, 미치겠네. 계단으로 올라가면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. 어쨌든 엘베를 탈 수가 없거든요, 지금. 어, 각도철님 꾸라. 안녕하세요. 아, 아니, 아니, 불이 너무 늦게 켜져. 어, 보니블리. 네. 무서워. <laughs> 아, 무섭다고. 저 지금 삼 층이야? 몇 층이야, 여기? 삼 층이야. 아. 아니, 너무 늦게 켜져요. 이거 봐. 어, 으, 으. 아니, 뭐가 나올 것 같아. 아이씨, 무서워, 씨. 아, <laughs> 친구 집이, 무슨 친구 집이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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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어, 왜 사 층에 있지, 저거는? 오 층 가보자고? 어, 어, 어. 어, 뭔데? 뭔데? 어, 놀래라. 뭔데? 어, 뭐였어? 아, 소리만 난 건가? 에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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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서워. 아, 무서워.
어, 나 심, 심박수 고장난 것 같은데, 진짜? <laughs> 어, 무서워. <laughs> 아닌가? 아, 나 진짜 뭐, 순간 엄청 놀랬다고. 방금 화낸 건가? 내가 ELEVATOR를 타지 않아서? 아이, 그니까 나 진짜 깜짝 놀랐네. 혹시 내가 미쳐가는 게 아닐까? 두려움에 머리가 제대로 돌아가질 않았다. 농담이 아니라 정신과에 예약을 해야 할 것 같다. 아, 나 심장 아파. 아, 여기 삼 층에 있네. 평생을 무교로 살았다. 사주팔자라든가 타로카드라든가 신년 운세라든가 아무것도 믿어본 적이 없다. 천국도 지옥도 천사도 악마도 귀신도 전부 판타지라고 생각했다. 그럼 도대체 나에게 일어나는 일은 무엇일까? 또 타야 되겠지? 안 눌려. 아, 또 계단으로 가야 돼? 아, 아, 또 계단으로 가야 되나 봐. 아, 아, <laughs> 아, 나 계단 너무 늦게 불 켜져서 무서운데. 맞네. 한 번 타고 타보지도 못해. 아이씨, 진짜. 아우, 씨. 으! 아, 아. 삼 층이죠? 아, 뭐 나오는 거 아니겠지? 어, 왜 불 안 켜져? 아, 왜 불 안 켜져? 아, 잠깐. 아, 왜 불 안 켜져? 아, 씨. 아, 아, 이거, 어, 잠깐만. 아, 저 빨간불 뭐야? 아, 씨, 잠깐만. 아, 아, 놀래라. 소화전인가? 어, 집 어디지?
어, 여기 아닌가? 집 어디지? 아, 집. 아, 왜 불 안 켜져? 아, 아, 여기 ELEVATOR잖아요. 집 여기 아니야? 아, 제발, 제발, 집, 집. 아, 아니구나. 여기가 사 층, 삼 층이잖아. 아, 삼 층이구나. 삼 층이구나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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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진짜. 어, 놀래라. 아, 아, 나 지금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. 어, 제발 집. 아, 여기, 뭐야? 나 한 층 올라오지 않았어? 어, 나 삼 층 올라오지, 아니, 삼 층에 사 층 올라오지 않았어? 내려갔어? 어! 어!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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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라고? 아씨. 아, 잠깐. 빨리, 빨리 탈까? 잠깐. 어, 어, 사 층 눌러져 있어. 아, 아,
아가씨, 몇 층가?
아, 아, 인형이 감사합니다. 아, 놀랬잖아요. <laughs> 아, 안 가. 아, 왜 안 가? 아, 제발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왜? 아, 잠깐, 아니구나. 별로. 어. 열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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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열어줘. 아, 왜 안 열어줘? 아, 아, 사 층 꺼져. 왜 꺼져? 어, 어, 어. 아, 내가 자꾸 눌러서 그런가?
아, 조용히, 조용히 해. 인명 누구야? 아, 씨, 깜짝 놀랐잖아, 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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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 소리야? 어, 어, 아, 제발. 아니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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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씨, 조용히 해. 누구야? 아! 어, 저거 잠깐만, 저거 손 아니야? 저 손 아니야? 손 아니야? 어, 잠깐만, 어떡해. 누가 들어와, 누가 들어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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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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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블루님 안녕하세요. 아니, 안 울어. 어. 정신 차렸을 때 이미 병원이었다. 이웃 주민이 ELEVATOR 안에 기절해 있는 나를 발견해서 신고했다고 한다. 나는 퇴원하자마자 곧바로 정신과를 찾아갔다. 겪었던 일에 대해 얘기하며 상담을 받고 약물을 처방받았다. 그리고 곧바로 집을 내놨다. 그것도 샀던 가격보다 몇 천만 원을 낮춰서 그처럼 말이다. <laughs> 어, 힘들어. 아, 힘들어. 새로운 집주인은 금세 나타났다. 그는 싼 값에 좋은 집을 얻었다고 생각하는지 시종일관 표정이 밝아 보였다. 그에겐 내가 겪었던 일에 대해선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. 나는 그저 정신적으로 아픈 나머지 환각을 보고 환청을 들었을 뿐이다. 뿐이다 뭐야. <laughs> 농담하지 마라. 세상에 귀신이 어딨나. 어, 어, 힘들어. 나는 기분이 매우 좋다. 주변 시세보다 몇 천만 원은 싼 값에 직장 근처 집을 얻었기 때문이다. 아! 운이 좋았다. 마침 주변 부동산을 돌아보고 있어서 망정이지. 아니었으면 다른 사람에게 순식간에 넘어갔으리라. <laughs> 이 회차라뇨. 전 주인이 왜 그렇게 급하게 집을 팔고 떠났는지는 알 수가 없었다. 부동산 업자에게 듣기로는 지병이 심해져서 떠났다고 했던가? 나와는 상관없는 일이지만 말이다. 아, 이 회차야 진짜? 설마? 설마?
설마? 어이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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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아. 어, 끝났나봐. 끝났나봐. 음. 한 번 더 하긴 뭘 더해. 아, 한 번 더 하긴 뭘 더해. 끝났어. 아, 이렇게 끝나는구나. 끝났다. 아, 어, 무서워. 겁나 무서웠다. 여러분, 어, 이거 우리 같이 있어서 그렇지 혼자 있었으면 겁나 무서웠다고. 어우씨, 무서워.